한편 북극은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남극과는 정반대죠. 십일월 스웨덴의 라포니아. 이곳은 낮이 점점 짧아지면서 호수가 얼어붙고 있습니다. 침묵 같은 고요의 세계, 겨울이 다가오고 있죠.
För samerna är november månad den sista månaden med dagsljus. Ja, nu den här perioden är ju det är renskiljning och älgjakt som pågår i vårt samiska liv. Det är säkert, det är älg det här. Nu ser jag att det är en älgko med kalvar, två kalvar. Vi samer, vi skjuter inte kalvar från korna, så den får gå. Det var synd, för men vi samer, vi lever med ett med natur.
북극권엔 지켜야 할 약속들이 있습니다. 혹독한 환경 속에서 체득한 생존의 법칙입니다. 북극의 십이월은 하루 종일 밤이 지속되는 극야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 땅에서 천년을 지내온 사미족들은 겨울 채비에 바쁩니다. 에릭은 도시에 사는 가족들을 위해 저녁 식사를 준비 중입니다.
Matt! Hej! <laughs>
라포니아의 깊은 어둠이 드리우면 한동안 가족들을 만나기 어려워집니다. 올해 마지막 저녁 식사를 나누기 위해 모인 거죠.
Räknat.
<laughs> Jo, är det.
Jo.
Närmare.
Det.
Alltså jag har fått, men det står bara M M S.
다른 곳에 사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북극권에 사는 사람들에게 가족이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입니다. 겨울이 깊어가면 에릭은 다시 바빠집니다. 극야가 시작되면 밤하늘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이맘때 사미족들은 특별한 의식을 준비합니다. 오로라를 불러내는 것입니다.
곱사기자리 부이 헤이요나레 요나루 곱사기자리 기와이모 헤요루요루 곱사기자리 부이
북극의 겨울. 태양을 볼 순 없지만 오로라가 어두운 밤을 밝혀줍니다. 오로라는 지구 양극을 감싸며 밤의 축제를 일으키죠. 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자기장 때문입니다. 자기장은 태양풍을 막아내며 지구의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적도의 바다. 남극과 북극에서 같은 거리에 있으며 극지방과 달리 일 년 내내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곳입니다. 열대의 바다는 각종 산호초와 수중생물이 가득한 곳이죠. 그런데 이곳에 낯선 생명체가 보입니다. 혹등고래입니다. 북극에 사는 혹등고래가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적도에 나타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출산과 육아. 북극의 차가운 겨울바다는 지방층이 얇은 새끼에겐 가혹한 환경입니다. 일 년 내내 따뜻한 적도의 바다는 피부가 여린 새끼를 키우는 데 최적의 공간이죠. 하지만 어미 젖을 먹는 새끼와 달리 이곳엔 어미의 먹이가 없습니다. 굶는 수밖에 없죠. 수개월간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모유로 새끼를 키워온 어미는 체력을 최대한 아껴야 합니다. 한편 새끼는 열심히 훈련 중입니다. 반복, 또 반복. 적도의 바다는 기온 변화가 없지만 어미는 본능적으로 북극의 계절을 감지합니다. 드디어 고향을 찾아 떠날 때가 되었군요. 칠 개월간의 긴 겨울. 깊은 어둠에 잠겼던 베링해에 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유니막 패스. 알류산 열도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태평양의 고래들이 베링해로 넘어가는 관문입니다. 봄을 맞아 바다 얼음이 녹으면 이곳에는 놀라운 마법이 펼쳐집니다.
하늘에는 수백만 마리의 슴새가, 바다엔 엄청난 양의 물고기가 모여들어 장관을 이룹니다. 크릴 대잔치입니다. 저항할 수 없는 본능. 북극의 봄이 보낸 초대장입니다. 바다의 포식자 범고래가 이 순간을 놓칠 리 없습니다. 녀석들은 고래 새끼를 노립니다. 범고래는 훈련된 사냥꾼입니다. 고래어미는 새끼를 등 위로 올려 보호하려 합니다. 하지만 영리한 범고래는 능숙하고 조직적인 공격으로 이들을 떼어놓습니다. 떨어져 나온 새끼를 위에서 눌러버리면 사냥은 거의 끝난 겁니다. 숨을 못 쉬게 질식사시키는 거죠. 이곳을 통과하는 고래의 절반이 새끼를 잃습니다. 죽음의 관문을 통과한 고래들이 베링해에 도착했습니다. 고래가 좋아하는 크릴이 가득합니다. 지난 겨울 몇 달을 굶었던 어미들은 북극의 봄이 준비한 대만찬을 즐깁니다.
안류산의 마법을 첫 경험한 새끼고래들은 어미들이 걸었던 길을 그대로 따르겠죠.